농림축산식품부는 수확기 쌀 수급 안정을 위해 올해 생산되는 쌀 가운데 수요 초과분 이십오만 톤을 시장에서 격리하기로 잠정 결정했다고 십팔 일 밝혔습니다. 올해 쌀의 실제 수확량은 십일월 중순에 확정될 예정이지만 쌀 시장 및 수급의 불안정을 방지하고 격리 효과를 높이기 위해 수확이 본격적으로 이루어지는 시월 말부터 시장 격리를 시행하기로 했다고 농식품부는 설명했습니다. 이는 지난해 시장 격리 시점인 십일월 십이일보다 보름 정도 앞당긴 것입니다. 시장 격리 물량 이십오만 톤은 통계청의 예상 생산량 사백이십만 이천 톤을 기준으로 잠정 결정된 것으로 실수확량이 발표되는 십일월 중순에 최종 격리 물량이 확정됩니다. 농식품부는 시장 안정 효과를 높이기 위해 연내에 최대한 빨리 농가로부터 시장 격리 물량을 공공비축미와 동일한 가격으로 매입하고 추후 수확기 산지 쌀값 조사 결과에 따라 차액을 정산할 방침입니다. 또한 정부 양국은 쌀 수급 불안이나 가격 급등 현상이 발생하지 않는 한 시장에 방출하는 것을 최대한 자제하기로 했습니다.